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에서 교원더오름 쇼핑몰에서 쇼핑도 하면서 이제 쇼핑몰을 추천하고 수수료를 받는 퍼스트클랜 클랜장 이동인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저한테 또 질문을 해주시는 부분이, 아니, 어떻게 집에서만 있는데, 자, 한 달에 뭐, 만 원씩, 이만 원씩 이렇게 수수료를 받으시냐? 돈이 그렇게 매달 매달 들어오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그냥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제가 이렇게 수수료를 받는 방식은 매우 단순하고 간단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좀 잘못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수가 많기 때문에 좀 꺼려 하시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부분을 조금 더 올바른 방식으로 제대로 이해를 해드리고, 이해를 시켜드리고, 어, 실질적으로 수수료를 받을 수 있게끔 안내를 해드리는 역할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현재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 중에서 실질적인 수수료 지급을 받아보신 분들도 있고, 저 역시도 현재 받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고정관념을 이제 탈피를 좀 하셔야 됩니다. 시대가 계속해서 변화해 가고 있고, 시대가 벼- 계속 변화를 하더라도 결국 사람은 돈을 써야 합니다. 내가 필요한 걸 얻기 위해서는 돈을 써서 구매를 해야 뭐 밥을 사 먹든 뭐 생필품을 구매해서 쓰든 또는 뭐 내가 원하는 걸 얻든 돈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세상이 바뀌어도 이 문화는 결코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사람이 존재하는 한. 그래서 저는 이제 내가 어차피 필요한 물건을 사서 쓰면서도 이러한 수수료까지 받을 수 있는 이러한 방식들을 찾고 또 그렇게 해주는 회사를 찾아서 그냥 저도 참여를 하고 있는 것뿐이지 다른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집에 있더라도 꾸준하게 이렇게 단돈 뭐 많이는 아니지만 뭐 만 원, 뭐 이만 원 이렇게 해서 커피값이라도 이렇게 계속 계속 꾸준하게 받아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차피 물건 사서 쓰시는 거면은 이러한 혜택을 받으면서 물건을 또 구매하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영상들을 계속 제작하면서 이제 올바로 이런 수수료 부분을 제대로 받으실 수 있도록 계속해서 영상을 찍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것 뿐입니다. 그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아유, 나는 아니야. 나는 그래도 아닌 것 같아 하신 분들은 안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한 번이라도 어, 내가 한번 제대로 한번 알아볼까? 나도 제대로 해서 한번 이런 수수료를 한번 받아볼까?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성심성의껏 어떻게 받아가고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한 내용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사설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오늘은 이제 저희 교원더오름 쇼핑몰에서 수수료를 지급받는 방식 중에 가장 필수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하, 하셔야 되고 또 반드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저처럼 꾸준하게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 수혜자가 되십니다. 바로 자리 배치. 내가 추천한 사람을 내 하위 그룹에다가 자리를 배치시켜야 수수료를 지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자리 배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저희 교원더오름 쇼핑몰 본사에서 이렇게 또 이미지로 만들어서 엄청 상세하게 만들어준 자료를 바탕으로 저는 안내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먼저 보시면 앞전에도 제가 앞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항상 저희는 교원더오름 쇼핑몰 어플에는 수, 수, 이제 수시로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야 아, 어떤 기능이 있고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스스로 보시고 경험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교원더오름 쇼핑몰은 여러분들이 참여하시게 되면 필수로 수시로 들어가셔서 눌러도 보고 확인도 하고 눈으로 보고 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선에 여러분들이 교원더오름 쇼핑몰 어플에 접속하시게 되면 마이 오피스라는 카테고리가 보이실 겁니다. 상단에, 상단 우측에 우측 맨 끝에 마이 오피스라고 있을 거예요. 모든 전산의 기본은 저희는 마이 오피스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이 오피스만 제대로 내가 아, 이게 어디에 있고 어느 위치에 있는지 마이 오피스만 통달하게 되시면 여러분들은 수수료를 받으시는데 아무런 문제 없이 전부 받아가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마이 오피스 선택을 하시면 첫 번째는 My Office 누르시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룹 내역. 이 그룹 내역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창이 바뀌면서, 창이 바뀌면서 이 차 카테고리가 나오실 겁니다. 일 차는 여러분들이 그룹 내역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룹 내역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을 거고요. 이 차 카테고리를 눌러보시게 되면 맨 하단에 배치 대기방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배치 대기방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또 다음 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될 거는 여러분들이 추천을 하신 분들, 여러분들께서 직접 추천하신 분들만 여러분들의 배치 대기방에 배치가 됩니다. 후원은 아니에요. 여러분들께 직접, 직접 추천하신 분들만 여러분들의 직속 파트너가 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팀원분들이 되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위에 배치 대기방에 대기 중인 회원으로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우선에 위에 배치 대기방을 선택하시게 되면 대기 중인 회원이라고 해서 이렇게 뜨실 거예요. 뭐 김교원, 뭐 회원번호, 전화번호, 이메일까지 이 나오시는 분을 체크를 해주세요. 이게 사 번입니다. 사 번 체크를 해주시는 거예요. 선택할 수 있도록 버튼이 비활성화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게 되면 파란색으로 선택되었다고 표시가 될 겁니다. 그런 후에 아래 보시면 조직도가 나오실 겁니다. 이렇게 조직도가 나오실 건데 이 조직도를 보시게 되면 사람이 채워져 있는 곳에는 채워진 배치를 시킨 분의 성함, 회원번호, 그리고 액티브 활성 유지, 에이디에스 신청 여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배치를 안 시킨 곳, 배치시키지 않은 자리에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등록 보이시죠? 등록이라고 나옵니다. 등록이라고. 그러면 자리 배치가 안 된 배, 이제 배치 대기방에 대기 중인 회원이신 분을 선택을 하셨다면 빈 자리에다가, 여기 많이 나와 있죠? 빈 자리에다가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위치를 선택하시면 돼요. 등록을 눌러주시게 되면 음, 등록을 눌러주시게 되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때는 팝업 창이 하나 뜨실 거예요. 이렇게 선택하신 누구누구님이 하위에 배치하는 것이 맞습니까? 라고 해서 팝업창, 확인 팝업창이 납니다. 그럼 이 확인 팝업창에다가 제대로 어 나는 이 자리에 배치를 시킬 거야 하시는 분들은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어, 아니야. 나는 그냥 다른 데다 할래. 나는 왼쪽에다가 할래. 어, 나는 이 사람 오른쪽에다 안 시킬 거야. 왼쪽에다 시킬 거야. 하시는 분은 취소를 눌러주시면 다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나는 이 사람 오른쪽에 시킬 거야 하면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이제 또 정상적으로 수정이 되었습니다 라는 창이 나옵니다. 팝업 창이 또 떠요. 확인을 누르시면 확인을 누르시면 정상적으로 수정되었습니다. 창이 뜨면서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 그분이 자리가 배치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 배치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하실 줄만 알면 전부 다 수수료를 받으시는데 단 일 원도 빠짐없이 모든 수수료를 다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사항 한 가지가 있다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추천을 하셨는데 배치 대기방, 이 배치 대기방 안에만 들어있고 여러분들이 자리 배치를 해주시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대기방에 계신 분이 만약에 구매를 하셨다. 근데 요게 일주일 기간이 넘어버리면, 자리 배치를 시키지 않고 일주일이, 일주일이 넘어버리면 지나면은 이분께서 구매하신 실적에 대한 포인트가 싹 날아가게 됩니다. 실적 포인트가 날아가요. 날아갑니다. 그래서 반드시 회원가입을 시키시면 시키시고 이 배치 대기방에 들어가 있다면 바로 그때 바로 가입을 완료하자마자 바로 배치 대기방에서 자리 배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만 지켜주시면 돼요. 이해하시겠죠? 절대적으로 어 다음에 배치시켜야지, 어, 나중에 해야지 그러시면 돼요. 나중은 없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고 특히나 뭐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막 여러 가지 일이 많고 또 주부분들 또는 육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잊어버리시는 경우가 많아요. 육아에 지쳐 집안일도 해야지 이러시다 보면은 이 부분을 놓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수익을 받으셔야 되는데 이 부분 때문에 못 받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다 보니까 야, 그거 했는데 나 돈 못 받아. 못 받았어. 안 되더라. 돈 받을 수 있다고 했는데 나는 했는데도 못 받았다. 이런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제일 중요합니다. 이 배치 대기방 자리 배치하는 건 필수예요. 이거 안 해주시면 나는 그냥 돈 안 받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이 부분을 저희 퍼스트 클랜 팀원분들한테는 저희는 무조건 알려드립니다. 무조건 하시라고. 왜? 수수료를 받으려고 우리는 믿고 가입을 했는데 못 받으면 억울하잖아요. 그리고 탈퇴해서 다른 데 가서는 돈이 안 된다. 돈 못 받더라. 안 주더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지켜주시고 이 시스템을 그대로 적용을 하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수수료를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이것만큼 다른 거는 모르겠어요. 물건을 뭐 한 달에 한 번씩 뭐 에이디에스를 신청 그냥 나는 한 달에 한 번씩 뭐 살 거다 하시는 분 상관없어요. 하지만 수수료를 정작 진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이 영상은 필수로 보시고 이대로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저희 팀원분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수수료를 죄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교원더오름 쇼핑몰이 아 정말 이거는 되는 거구나. 되는 네트워크 마케팅이구나. 되는 다단계구나. 많은 분들이 편견, 고정관념이 바뀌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